경북 구미시가 가수 이승환 씨의 데뷔 35주년 기념 콘서트 공연장 대관을 취소했습니다. 구미시 김장호 시장은 이승환 씨의 탄핵 찬성 발언 같은 정치적 언급 때문이라고 했죠. 김장호 시장은 가수 이승환 씨가 정치적으로 편협되어 구미 지역 보수단체 일부가 데모를 했다고 했죠. 그래서 만일 콘서트 개최 시 안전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취소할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이승환 씨는 이에 법적으로 대응할 것이라고 선포했습니다. 콘서트 준비 비용, 티켓 환불 비용 등 각종 비용을 청구할 것이라고 했죠. 한편 이승환 씨는 윤석열 탄핵 집회 때 시민들 앞에서 공연을 한 유일한 유명 가수입니다. 누리꾼들은 표현의 자유 대한민국에서 말 한마디 못하냐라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최근 경북 구미에서 가수 이승환 씨의 콘서트 대관 취소 논란이 일어났었죠. 김장호 구미시장은 이승환 씨의 촛불 집회 참여와 편협된 정치적 시선으로 인해 심히 우려된다고 언급했었습니다. 공연 대관 취소는 일부 보수단체와 충돌을 우려하여 안전 문제로 어쩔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에 강기정 광주시장이 입을 열었습니다. 강 시장은 그럼 광주에서 합시다. 이승환 가수를 광주로 초대한다라고 발언했죠. 이에 이승환 씨는 민주성지 광주 공연을 기대한다라고 즉각 화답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정명근 화성시장도 공연 개최를 환영한다고 했죠. 한편 2천여 명 이상 구성된 음악인 노동조합은 경북 구미시의 예술검열 시도를 그만하라고 성명서를 냈습니다. 경찰은 전 정보사령관인 노상원의 수첩에서 충격적인 단어를 발견했습니다. 바로 사살, 오물풍선, 북의 공격 유도라는 단어가 적혀 있었죠. 경찰에 의하면 정치인, 언론인, 종교인 등을 사살하겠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오물풍선이 날아오는 곳을 원점 타격해 북한의 공격을 유도한다는 내용도 적혀 있었죠. 그동안 추론하던 것이 모두 수첩에 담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여론은 수첩 내용을 보고 충격에 빠졌습니다. 진짜로 비상계엄을 선포하여 주요 인물들을 사살하고 북한과의 전쟁 유도를 했다는 증거가 나왔기 때문이죠. 한편 노상원은 현 정보사령관인 문상회에게 계엄 지시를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참고로 노상원은 부하 직원 강제추행과 점집을 운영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대리인이자 대학 동기인 석동현 변호사가 언론에 입을 열었습니다. 현재 수사보다 탄핵 심판 절차가 먼저 진행되어야 한다는 주장을 펼쳤죠. 여기에 윤 대통령은 헌법재판에 대한 준비도 아직 못했는데 너무 빠르게 조사를 하려고 한다고 했습니다. 이에 여론은 들끓었습니다. 윤 대통령은 대국민 담화에서 수사와 탄핵에 당당히 맞서겠다고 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막상 헌법재판소에서 보낸 접수 통지도 오랫동안 받지 않았고 수사기관의 출석 요구에도 불응했죠. 한편 석 변호인은 윤 대통령이 바보도 아니고 비상계엄령이 진짜였겠냐고 반문했습니다. 헌법 절차를 따랐고 아무런 사고 없이 종료됐기 때문에 합법적이었다는 것이죠.
검찰과 경찰, 공수처 사이에서 이번 내란 사태에 대해 수사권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경찰과 공수처는 함께 수사하기로 협의했었죠. 검찰로부터 윤 대통령과 이상민 행정부 장관에 대한 수사권을 얻어냈었습니다. 그 외 나머지 내란 공조범들은 전부 검찰이 수사하고 있죠. 검찰이 그동안 수사하던 윤 대통령과 이 전 장관에 대한 수사 기록들을 공수처에 보냈습니다. 다만 김용현과 핵심 군 관계자들의 진술 내용들은 넘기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단독으로 윤 대통령이 벌인 것이 아니기 때문에 주변 인물들의 진술은 필수적인 상황인데도 말이죠. 참고로 경찰은 김용현 체포영장을 청구했다가 검찰에 의해 기각된 적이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해 탄핵 소추안을 발의하려다 멈췄습니다. 당내에서 만장일치로 한 총리를 탄핵시키기로 결정했지만 목요일까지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그 이유는 헌법재판관 후보자들을 한 총리가 바로 임명할 것인지 보겠다는 것입니다. 현재 헌법재판관은 6인 체제로 9명까지 있어야 탄핵시키기 유리합니다. 최소 6명 이상이 찬성해야 하는데 6명으로는 만장일치가 나와야 하기 때문이죠. 야당은 탄핵 가결에 불리하다고 생각하여 헌법재판관 추가 3명 임명을 서두르고 있죠. 그래서 한 총리가 헌재 재판관 후보자들을 바로 임명할 것인지 지켜보겠다는 것입니다.
한덕수 국무총리는 헌법재판관 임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한 총리에 의하면 헌법재판관 후보를 여야가 합의하여 제출할 때까지 보류하겠다는 것이죠. 또한 재판관 임명 같은 대통령의 권한을 최대한 자제하는 것이 헌법과 법률 정신이라고 강조했죠. 이에 더불어민주당은 즉시 한 총리 탄핵 소추안을 발의했습니다. 원래 저번 화요일 날 발의할 예정이었지만 한 총리가 헌법재판관 임명을 하는지 지켜보겠다고 기회를 준 것이죠. 참고로 김용현 전 국방장관의 변호인은 언론에 충격적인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김용현이 윤 대통령에게 비상계엄을 권유하기 전에 한덕수 국무총리에게 먼저 의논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에 야당은 한 총리를 핵심 내란범으로 지목하고 법적 절차를 밟아가기로 했습니다. 결국 한덕수 국무총리가 국회 탄핵 가결로 인해 직무정지됐습니다. 범야당 191명에 국민의힘 조경태 의원까지 총 192명으로 탄핵 가결이 되었죠. 참고로 국민의힘은 조경태 의원 제외하고 전원 불참석했습니다. 야당이 신속히 한덕수 국무총리를 탄핵시킨 이유는 내란 특검법, 김건희 특검법, 헌법재판관 임명을 모두 시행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금일 대국민 성명에서 국가 안정을 위해서는 내란범들을 처벌하는 것만이 유일한 길이라고 했습니다. 한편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대통령 권한대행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국민의힘은 최상목에게 헌법재판관을 끝까지 임명하지 말라고 당부하고 있죠.
김용현 전 국방장관의 말 한마디에 윤석열과 한덕수의 운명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김용현은 변호인을 통해 국무총리인 한덕수에게 먼저 계엄 논의를 했다고 전했죠. 그런데 문제는 한덕수 총리는 계엄 선포를 직접 듣기 전까지 어떠한 보고받은 사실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 총리 입장에서는 만일 국무회의를 먼저 했다고 하더라도 자신이 계엄 찬성한 입장이 되니까 부담스러울 겁니다. 반면 한 총리 말대로 국무회의를 건너뛰고 바로 윤 대통령과 계엄 논의가 이루어졌다면 이는 계엄법 위반입니다. 헌법에서는 계엄 선포 전 국무회의를 거치고 나서 선포하기로 되어 있기 때문이죠. 현재 검찰은 국무회의를 거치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다수의 국무위원들이 반대했음에도 회의는 5분 안에 종료되고 바로 계엄 선포를 했기 때문이죠. 한편 한 총리는 특검법 미승인과 헌법재판관 불임명으로 인해 국회에서 탄핵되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마지막 출석 요구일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윤석열은 공수처의 1차, 2차 출석 요구를 모두 거부해왔죠. 이번 3차까지 거부한다면 강제 체포할 가능성도 대두되고 있습니다. 다만 윤석열의 변호인은 공수처는 내란죄 수사권이 없기 때문에 출석을 요구할 수 없다고 발언했습니다. 이에 누리꾼들은 야당이 계속 내란죄 특검법을 정부에게 승인하라고 하는 이유를 이해하게 됐다고 했습니다. 대통령 권한대행 한 총리는 내란죄 특검법과 헌법재판관 임명을 승인하지 않아서 직무정지됐죠. 한편 현재 권한대행 중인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과연 내란죄 특검법과 재판관 임명을 승인할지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